충청도에서 제일 빠른 거북이 교촌이에요. 군산 대표 빵집 이성당에 들렸어요. 팥 듬뿍 단팥빵, 야채 듬뿍 야채빵, 교촌이 꿀팁, 빵에 아이스크림 발라먹기.
우왕, 맛있겠다.
이성당의 모든 것 빠르게 지나가니 잘 봐야 해요. 1945년에 시작해서 올해로 80주년이 된 이성당. 전국에 7곳이 있고 군산이 본점이에요. 워낙 유명해서 웨이팅은 기본이지만 군산 오면 꼭 들려야 할 곳.
그렇게 좋으면 이성당 옆에 집 지어 교촌당으로.
기념일 때 사기 좋은 다양한 케이크랑 여름 시즌 한정 판매 복숭아 쇼트도 있어요. 종류가 다양한 빙수, 커피 음료가 있고 이성당만의 샌드위치, 귀여운 마카롱이랑 하나씩 쟁여놓기 좋은 쿠키도 있어요. 이성당만의 시그니처 단팥빵이랑 야채빵 구매 8,500원 팥빙수, 아이스크림까지 왕창 올라가 대만족. 교촌이의 꿀팁, 빵 안에 아이스크림 들어간 빙수 올려 먹으면
우와, 이거 진짜 먹고 싶다.
이러다 조회수 대박날 맛. 꼭 만들어 먹어보세요.